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30차시 평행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평행이동에는 점에 대한 평행이동과 그 다음에 도형에 대한 평행이동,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점에 대한 평행이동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점에 대한 평행이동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점이 있어요. 자, 여기다가 표현해 볼게요. 자, 점 P가 있어요. X, Y라는 점이 있어요. 자, 이 점을 우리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A, Y축 방향으로 플러스 B만큼 이동해서 새로운 점이 이렇게 나왔다고 하고, 그것을 점 P'-라고 하면 그 점의 X좌표와 Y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X라는 값에서 X축 방향으로 플러스 A만큼 이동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Y좌표, Y가 플러스 B만큼 이동했어요. 그럼 뭐예요? Y 플러스 B라고 그냥 써주면 되겠죠. 굉장히 점의 이동은 직관적이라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들 점의 이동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면 절대 무리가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봅시다. 간단한 예를 통해서 보면, 자, 평행이동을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x가 x 플러스 1이 됐다는 것은 x축, 여기서 이 의미는 뭐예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 이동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y좌표가 y-2가 되었다는 것은 y축 방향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마이너스 2 이동을 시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자, 3,4라고 하는 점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플러스 1 하니까 4, 마이너스 2 하니까 2만큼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점은 4,2가 된다는 거죠. 3,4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이동시키면 4,2가 된다는 사실이죠. 이건 직관적으로 여러분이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그래프 상황으로 표현해보면 원래 주어진 점은 뭐예요? 3,4라는 점이었어요. 자, 여기가 만약에 3이고 여기가 4라고 치자. 3,4라는 점이 있는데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 y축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 좀 그래프 그림 좀 이상하네요. 마이너스 2만큼 이동시켰을 때 새로운 점, 이 점은 뭐가 되는 거예요? 4, 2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프를 선생님이 아주 적절하게 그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얘기를 해줄게요. 자, 여러분들 도형의 평행이동이에요. 자, 도형의 이동은 여러분들 생각보다 어려워요. 생각보다. 근데 결과는 결국에는 우리가 외우면 되는 부분인데 그 외우는 것에 대해 이해하는 과정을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이해하든 못하든 일단은 설명을 해볼게요. 도형의 이동이에요. 자, 우리가 도형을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고, 자, 원의 방정식이 여기 하나 있다고 쳐볼게요. 이 원이라는 게 있어요. 도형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자, 이 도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x와 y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건데, 그것을 우리가 선생님 f의 xy는 0이라고 표현할게요. 예를 들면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중심이 만약에 뭐 마이너스 4,2라고 하고 반지름이 선생님이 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반지름 1의 제곱이니까, 자, 이런 원의 방정식이에요. 근데 원의 방정식 x와 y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f x, y는 0이라고 우리가 기호로 나타낸 거예요. 이게 기호예요. 원의 방정식의 기호. 자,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이 있겠죠. 임의의 점을 우리가 x, y라고 할 때 안 보이네요. 쏘리. 자, 이 원이 있는 임의의 점을 x, y라고 할 때 x축 방향으로 만약에 우리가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그러면 새롭게 원이 만들어지겠죠. 원이 이쪽으로 위치가 옮겨지겠죠. 원이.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 f, x, y 부분이 어떻게 되냐. 자, 이 점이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x, y에서 플러스 a 플러스 b만큼 이동했으니까 p점의 x좌표는 x 플러스 a가 되고 y좌표는 플러스 b만큼 이동 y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이 각각의 성분이, 자, 이 x 값이 새로운 x 다시가 되고 이것이 바로 새로운 y 다시가 되겠죠. 즉 x 다시는 x 플러스 a이고 y 다시는 y 플러스 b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여기에 뭐가 있는 자리예요? x가 있고 여기에 뭐가 있는 자리예요? y가 있는 자리죠. 이 x, y에다가 집어넣어 줄 건데, 그러면 x는 바꿨으면은 a가 넘어가서 x 다시 빼기 a, y는 y 다시 빼기 b가 돼서 이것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X 자리에 x 다시 빼기 a, y 자리에 y 다시 빼기 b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점의 이동은 x 방향으로 a만큼 이동했으면 x 플러스 a 직관적으로, y 방향으로 b만큼 이동했으면 y 플러스 b, 이렇게 그대로 써주면 더 증가하거나 증가시켜주면 됐었죠. 덧붙여주면 됐었는데, 우리가 도형의 이동에서는 x 자리에 이 x 자리에 이것을 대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여러분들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결국에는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a를 이동시켰는데 이 x 자리에 뭐라고 썼어요? x prime 빼기 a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y 방향으로 플러스 b만큼 이동했는데 마이너스 b만큼 빼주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런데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이 원의 방정식의 식에다가 선생님이 넣어보면 x축 방향으로, 자, x 대신에 x 빼기 a를 넣으면 x 빼기 a 플러스 4인 거예요. 4의 제곱. Y 뭐예요, 원래는? 자, y는 y 빼기 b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x 대신에 요게 들어갔고 y 대신에 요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좀 간단하게 선생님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예를 들어서 3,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평행이동한 상황이라고 해볼게요. 상황이에요. 근데 점의 이동은 예를 들어 점이 1,2라는 점이 있어. 그러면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4 마이너스 2 그대로 추가해주면 돼요. 1에서 플러스 3 하니까 4가 되겠죠. 2에서 마이너스 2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0이 되겠죠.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도형의 이동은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저 도형을 아무거나 간단한 거 가져올게요. 뭐 예를 들어서 그 원의 방정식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그냥 가장 간단한 거 가져올게요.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뭐 2의 제곱 이런 걸 가져와 봅시다. 이런 도형이 있어요. 이런 도형이. 이 x 대신에 원래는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점의 이동이라고 생각하면 x 대신에 x 플러스 3이 와야 되잖아요. 근데 도형의 이동은 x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거예요. 뒤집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곱. 그 다음에 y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를 이동해서 y 빼기 3이 y 될 것 같지만 y 빼기 2가 y 될 것 같지만 y 플러스 2의 제곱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의 제곱은 그대로죠. 부호가 반대로 간다는 거예요. 부호가 도형은 결정적으로 뭐예요? 부호가 반대예요. 반대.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직관적이지 않죠? 점의 이동은 어때요? 직관적이에요. 도형의 이동은 우리 직관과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수학적인 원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문자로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표현을 해주다 보니까 조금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래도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 해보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좀 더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결과적으로 뭐 어떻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되냐면 점의 이동은 평행이동 플러스 3 이동, x축 방향 플러스 3, y축으로 마이너스 2라고 하면 그대로 반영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도형의 이동은 이 부호를 플러스 3이라고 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3을 넣는 거예요. x축 방향 플러스 3이라고 했는데 x 대신에 x 마이너스 3을 넣는 거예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이동하라고 했는데 y 대신에 y 플러스 2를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이 x자리와 이 y자리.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걸 좀 주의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간단하게 그래서 바라보면 x축 방향 플러스 3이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이 x 마이너스 3의 제곱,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y 플러스 2의 제곱은 9. 이렇게 써주면 답이에요. 끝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 수업 시간에 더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